여수 디올리스텐 찜기에서 즐기는 하모 샤브샤브. 여름철 보양식 끝판왕 삼백 그램 푸짐한 맛을 경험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싱싱한 갯장어의 풍미를 가득 담은 하모 샤브샤브. 여름철 원기 회복에 좋은 특별한 보양식, 갯장어회와 샤브샤브를 한 번에 즐겨보세요. 일 킬로그램 푸짐한 구성으로 사만 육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여수 바다의 싱싱함이 가득, 최상급 바다장어 샤브샤브 일 킬로그램 특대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손질된 장어와 하모맛 소스까지 무료 증정. 지금 바로 특별한 미식 경험을 누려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여수 바다의 싱싱함을 담은 하모 샤브샤브. 부드러운 갯장어의 풍미를 오백 그램 손질된 신선함과 육수, 야채 세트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삼만 팔천 원의 특별한 미식 경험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자연산 갯장어 하모 샤브샤브. 어부 직송으로 신선함이 가득해요. 손질 완벽, 육수 포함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가족 잔치, 손님 대접, 원기 회복에 최고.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여수 십 대 요리 하모샤브샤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프리미엄 보양식 세트를 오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.